현재 기온이 한 영하 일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우, 굉장히 손시렵고 춥습니다. 오늘 시원하게 한번 달려볼게요. 화이팅! 안녕하세요.
졸라 추워.
손 시려워요. 아우, 너무 추워요.
애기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뒤집, 뒤집어서. 행진님 어떻게 오실라나?
나, 나 썼어. 일본어로 썼는데?
오백팔십삼 번. 예, 감사합니다, 회장님.
아, 축하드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축하합니다, 감사합니다. 아, 좋은 거 탔어야 되는데.
중량,
더 좋은 거.
자, 저기 우리 연맹 회장님 잠깐 나오세요.
중량 탔어요. <laughs>
예, 잠깐 올라오세요.
네, 감사하게 생각해야지, 이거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